안녕하세요. 안녕 곰씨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어, 아침 일찍 여의나루역 쪽으로 왔습니다. 포카리스웨트 러너스데이 이벤트가 있어서 왔는데, 어, 이벤트 안내로는 이 포카리스웨트 티셔츠를, 아니 맨투맨을 꼭 입으라고 했는데 안 입은 분도 많이 있네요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굳이 안 입고 오는데. <laughs> 어쨌든 어, 오늘 달리는 코스는 고구마 런으로 유명하죠. 여의도를 한 바퀴 도는 그 코스입니다. 저는 지금까지 딱 한 번 돌았는데 오늘 또 같이 돌면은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. 어, 그런데 가끔 여의도 주변을 돌다 보면은 그 행사 관련해서 코스 안내도가 있는데 되게 좁거든요. 그래서 과연 어떤 형태로 진행되는지 한번 오늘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저는 이 행사가 있는지도 몰랐어요. 그런데 러닝크루 멤버가 톡방에 올려주는 덕분에 신청을 했는데 정작 그걸 알려준 멤버는 신청을 못했습니다. 삼 분 만에 끝났거든요. <laughs> 어쨌든 그 멤버 몫까지 재미있게 즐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벌써부터 파랑색 포카리스웨트 테마가 꽉 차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시죠. 다행히 어, 유니폼 맨투맨 많이 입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원래 이런 대회에서 제공하는 옷 잘 안 입고 나오는데 이쁘게 잘 나왔더라고요. 맨날 이쪽은 똑같은 형태인데, 오, 저 공중에 어마어마하게 큰 포카리스웨트 뚱캔이 뜨고 있습니다. 오! 권수 감독님 오시네? 완전히 메인 스폰서 포카리스웨트 테마로 꽉 차 있다 보니까 오히려 깔끔하기도 한데 살짝 허전한 것도 없잖아 있습니다. 자, 한 바퀴 돌았고요. 이제 빨리 들어가서 가방 좀 맡기고 어, 부스 참여해서 좀 여유 있을 때 미리 스탬프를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나중에 붐비면은 줄 엄청 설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빨리 찍어야 돼요. 와, 나중에 이거 주나봐요, 타월. 와, 이거 완전 짱인데? 짐 맡겼습니다. 오후에 소나기 소식이 있긴 한데 뭐 그래도 날씨가 아직 오전 내내는 좋은 것 같아서 달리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좀 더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벤트니까 어, 끝까지 입고 좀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는 땀에 젖으면 어, 좀 보기 싫어서 싫어하긴 하는데 <laughs> 어쩔 수 없죠.
따뜻한 포카리는 못 먹었습니다. 줄이 잘렸어요. <laughs> 지금 리커버리 존에 왔는데 뭐 하는지 모르고 왔습니다. 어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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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우리 크루들 출발이 임박하니까 어, 체험 부스 운영을 다 멈춰가지고 이따 끝나고 오면은 다 한 번에 찍어준다고 합니다. 시경 형님, 예, 어, 같이, 같이 뛰자.
곰씨 화이팅! 안전하게 잘 뛰세요.
형 페이스 뭘로 뛸 거예요?
<laughs> 아, 페이스? 네, 사람들하고 같이 뛰어야 돼.
오삼공? 아, 맞춰야지 어차피.
네, 사람들하고 같이 뛰는 거. 오늘.
오늘은 뭐 전혀 기록 같은 거 재는 것도 아니고 기록 코스도 길지 않기 때문에 뭐 무릎 서포트도 안 했고 테이핑도 안 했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왔습니다. 그래서 그냥 평소 오늘 마일리지 쌓는 그런 느낌으로 왔고요. 고구마런 어, 재밌게 예쁘게 잘 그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안전사고 없이 잘 마무리되면 좋겠네요. 파이팅! 사, 삼, 일, 출발! 출발합니다. 카운트다운.
하나, 둘, 셋, 출발합니다.
와! 와! 아, 우리 형님 출발했습니다. 여의도 한강 대회에 똑같은 코스로 우측으로 돌고 있고요. 쭉 가서 반시계로 돌 거, 반시계. 근데 반시계로 가다가 갈라지는 데에서 오른쪽으로 가지 않으면은 고구마를 찍을 수가 없어요. 이따 포인트 알려드리겠습니다. 역시나 길이 좁긴 해도 마라톤 대회처럼 몇천 명씩 모이지 않으니까 여유있게 하고 있습니다. 네, 조깅이 되네요. 육 분 이십일 초예요. 이 러너스데이의 원래 컨셉은 모르겠는데 이번 포카리 러너스데이는 안전 러닝을 컨셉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좀 잔소리 같은 팻말이 많이 있습니다. 아, 이 도로를 자전거 눈치 안 보고 뛰니까 너무 좋네요. 이 킬로미터 오 분 사십오 초. 사진 촬영 시 안전을 고려하래요. 이제 이쪽에 내려서 이 밑으로 가면은 고구마 모서리를 돌게 됩니다. 삼 킬로미터를 지났네요 벌써. 이거 하나씩 하나 이상 찍어야 되는데요.
와, 비싼 카메라다. 와, 절반 지났고요. 너무 더워요. 땀이 장난 아닌데 그래도 포카리와의 의리를 위해서 끝까지 입고 뛰겠습니다. 네, 오 킬로미터 지났고요. 대방역 지나서 내려오면 이쪽인데 이쪽에 샛강역이 있어요. 조금만 더 가면 되고요. 육삼 빌딩 보일 때쯤에서 턴할 겁니다. 턴할 때 살짝 오르막. 트럼프 월드타워 지나갑니다. Congratulations 트럼프 President. I love you. 네, 돕니다. 살짝 uphill이니까 조금 천천히 가요. 자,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돼 갑니다. 저기에 레드벌룬 캔, 뚱캔 보여요. 찍은 거 이렇게 어, 인스타에 업로드를 하고요. 다들 완주백에 줄 서 있어가지고 이 에스엔에스 줄은 짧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자, 완주 메달, 타올, 그리고 레디 백 받았고요. 어, 뭐 다르게 더 할 게 없어가지고 점프해가지고 뭐 주는 게 있거든요. 이거 한번 참가상 받, 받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점프해서 터치하면 되는데 와, 멀리 올라간다. 자, 이렇게 해서 포카리스웨트 두 병까지 받아가지고 짐 찾으러 갑니다. 자, 포카리 레디 백 되게 귀엽고 색깔도 예쁘게 잘 나왔고요. 메달 깔끔합니다. 코팩, 보틀, 대형 타월, 박카스 젤리, 물티슈 같은 건데 세수하는 거예요. 폼클렌징 샘플. 어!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포카리스웨트 분말입니다. 가그린, 소이조이, 로션 샘플. 어우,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포카리 스웨트와 함께하는 러너스데이 팔 점 사 킬로미터짜리 고구마런 완주하고 이것저것 선물도 많이 받았습니다. 아, 정말 참가비 삼만 원에 이렇게 많이 주시다니 혜자 같은 이벤트를 열어주신 동아오츠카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정말 이렇게 잘 달리지 못하더라도 간단하게 한 십 킬로미터만 뛸 수 있어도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가 정말 많거든요. 그러니까 아직 달리기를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, 여러분의 혜자스러운 여가생활을 위해서라도 한번 달려보시면 좋겠네요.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우리 모두가 안녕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날까지 파이팅입니다. 또 볼게요. 뿅!